오늘 아침 출근길에 뉴스를 보시다가 깜짝 놀라지 않으셨나요? 대한민국 직장인의 평균 연봉이 칠천사백이십오만 원이라는 기사 말입니다. 순간 눈을 의심하셨을 겁니다. 혹시 내 통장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진 않으셨나요? 계산기를 두드려보며 내 월급과 비교해보진 않으셨나요? 화면 속 숫자는 분명 칠천만 원이 넘어가는데 왜 내 현실과는 이렇게나 동떨어져 보일까요? 아침 식사를 하던 손이 멈추고 출근길 지하철 안에서 한숨이 나왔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나만 낙오된 걸까? 하는 자책감이 밀려왔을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기사를 접하고 상대적 박탈감을 느꼈을 겁니다. 열심히 일했고 성실하게 살아왔는데 나만 평균에 미치지 못하는 것 같은 그 씁쓸한 기분. 아마 대부분의 직장인이 느끼는 공통된 감정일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소중한 공감을 부탁드립니다. 만약 여러분도 이 통계가 현실과 다르다고 느끼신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앞으로도 이렇게 불편하지만 꼭 필요한 진실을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 하나하나가 더 깊이 있는 진실을 파헤치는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체감하는 현실적인 연봉 이야기를 들려주셔도 좋습니다. 나도 이 숫자가 이상하다고 느꼈어요 라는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 평균이라는 숫자는 우리를 이토록 배신하는 걸까요? 우리는 오늘 이 화려한 숫자 뒤에 숨겨진 차가운 통계의 함정과 대한민국 소득 구조의 민낯을 아주 정밀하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수치는 국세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귀속 근로소득 데이터를 바탕으로 나온 결과입니다. 이천백이십만 명의 근로자 데이터를 모두 합산해서 계산한 수치죠. 언뜻 보면 굉장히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수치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평균이라는 단어의 치명적인 함정을 발견해야 합니다. 통계학에서 평균은 전체 집단의 합을 개수대로 나눈 값이죠. 초등학교 산수 시간에 배운 그 평균입니다. 하지만 소득처럼 격차가 극심한 데이터에서 평균은 대다수의 현실을 대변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왜곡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친구 아홉 명과 함께 동창회에서 술을 마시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다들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어떤 이는 중소기업 대리, 어떤 이는 공장 반장, 어떤 이는 자영업자. 연봉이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연봉 수조 원의 재벌 총수가 그 자리에 합석했다고 가정해봅시다. 혹은 유명 연예인이나 프로 운동선수가 와도 좋습니다. 순식간에 그 자리에 있는 열한 명의 평균 소득은 수천억 원으로 껑충 뛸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의 주머니 사정이 나아진 것은 결코 아니죠. 여전히 다음 달 카드값 걱정하고 아이 학원비 마련하느라 허리띠 졸라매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평균의 착시입니다. 실제로 대한민국 소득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만 명의 평균 소득은 무려 십억 원에 육박합니다. 상위 일 퍼센트만 따져도 평균 삼억 원이 넘습니다. 이 극소수의 고소득자들이 전체 평균값을 기형적으로 끌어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상위 십 퍼센트가 전체 근로소득의 삼십삼 퍼센트를 가져갑니다. 반대로 하위 오십 퍼센트는 전체 소득의 고작 십오 퍼센트만 나눠 갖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열 명이 서른세 개의 떡을 먹고 쉰 명이 열다섯 개의 떡을 나눠 먹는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숫자는 무엇일까요? 바로 중위소득입니다. 대한민국 모든 직장인을 연봉 순서대로 일렬로 세웠을 때 정확히 한가운데 있는 사람의 소득 말이죠. 놀랍게도 이천이십이 년 기준 중위소득은 약 삼천백육십오만 원에서 삼천이백만 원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평균 소득 칠천사백이십오만 원과는 무려 두 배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느끼는 괴리감의 실체입니다. 대다수의 평범한 직장인들은 삼천만 원대에서 사천만 원대 사이의 구간에 몰려있는데 뉴스에서는 칠천만 원이 평균이라고 하니 박탈감을 느끼는 건 너무나 당연한 생리적인 반응입니다. 오히려 이상한 게 아닙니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소득 구간별 분포를 살펴보면 문제는 더욱 명확해집니다. 연봉 일억 원을 넘는 근로자는 전체의 약 오 퍼센트 남짓입니다. 백 명 중 다섯 명입니다. 반면 연봉 삼천만 원 이하인 근로자는 전체의 삼십 퍼센트를 훌쩍 넘깁니다. 백 명 중 서른 명 이상이 연봉 삼천만 원도 안 됩니다. 즉, 피라미드의 밑바닥은 넓고 평평한데 꼭대기만 비정상적으로 뾰족하게 솟아있는 형태인 셈이죠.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면 연봉 이천만 원 이하가 전체의 약 이십 퍼센트입니다. 연봉 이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사이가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다시 말해 전체 근로자의 육십 퍼센트가 연봉 사천만 원 이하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임금 격차라는 구조적인 문제도 마주해야 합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대기업 근로자의 평균 소득은 중소기업 근로자의 약 두 배에 달합니다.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대기업 신입사원 연봉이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사이입니다. 십 년 차면 일억 원을 바라봅니다. 반면 중소기업은 신입사원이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받기도 힘듭니다. 십 년을 근속해도 오천만 원 넘기 어렵습니다. 문제는 대한민국 전체 근로자의 팔십팔 퍼센트가 중소기업에 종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대다수의 국민이 중소기업에서 일하며 삼에서 사천만 원대의 연봉을 받고 있는데 소수의 대기업과 전문직 고소득자가 평균치를 칠천만 원대로 끌어올린 것이죠. 그러니 내 주변을 아무리 둘러봐도 칠천만 원 받는 사람을 찾기 힘든 건 여러분의 인맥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산업구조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부족한 게 아닙니다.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바로 세금과 공제의 마법입니다. 연봉 칠천사백이십오만 원이라고 하면 월 실수령액이 육백만 원이 넘을 것 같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국민연금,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고용보험, 그리고 소득세와 지방소득세까지. 이 모든 것을 제하고 나면 통장에 찍히는 숫자는 확연히 줄어듭니다. 연봉 칠천오백만 원 기준으로 월 실수령액은 약 오백만 원 초반대입니다. 물론 이 금액도 적은 돈은 아니지만 맞벌이 부부가 아이를 키우거나 서울에서 주거 비용을 감당해야 한다면 결코 여유로운 금액이라 말하기 어렵습니다. 서울 전세금이 오억, 육억 하는 시대에 월세도 백오십만 원씩 나가는 시대에 오백만 원이 과연 여유로운 돈일까요? 여기에 아이 어린이집비 오십만 원, 학원비 백만 원, 식비 백만 원, 교통비와 통신비 삼십만 원, 각종 공과금 삼십만 원만 빼면 별로 남지 않습니다. 저축은커녕 빚 갚기도 빠듯합니다.
게다가 최근 몇 년간 급격히 오른 물가는 우리의 체감 소득을 더욱 낮추고 있습니다. 월급은 삼 퍼센트 올랐는데 점심값은 십 퍼센트 오르고 대출 이자는 두 배가 되었습니다. 삼 년 전만 해도 백반집 한 끼가 칠천 원이었습니다. 지금은 일만 원입니다. 편의점 삼각김밥이 천이백 원 하던 게 천팔백 원입니다. 커피 한 잔 값도 사천 원에서 오천오백 원이 되었습니다. 실질 임금이라는 개념을 적용하면 내 월급의 구매력은 오히려 뒷걸음질 치고 있는 셈입니다. 오 년 전의 오천만 원과 지금의 오천만 원은 그 가치가 다릅니다. 마트에서 장을 볼 때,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을 때 우리는 뼈저리게 느낍니다. 숫자는 커졌을지 몰라도 내가 누릴 수 있는 삶의 질은 제자리 걸음이거나 오히려 퇴보했다는 것을요. 카트에 물건을 담다가 가격표를 보고 다시 내려놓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이게 평균 연봉 칠천만 원 시대의 민낯입니다. 또한 자산 격차가 소득 격차보다 더 큰 박탈감을 줍니다. 근로소득만으로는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는 부동산 가격의 폭등. 이천이십 년 삼억이던 아파트가 이천이십일 년 오억, 이천이십이 년 육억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무리 아끼고 모아도 내 집 마련이 요원해 보이는 현실 앞에서 평균 연봉 칠천만 원이라는 숫자는 희망이 아니라 조롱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내가 이렇게 뼈 빠지게 일해서 뭐 하나라는 자조 섞인 한탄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십 년 전에는 열심히 일하면 십 년 안에 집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삼십 년을 모아도 서울에 집 한 채 사기 힘듭니다. 이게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 평균 소득 통계에는 지역 간 격차도 숨겨져 있습니다. 서울과 수도권, 특히 강남권과 여의도, 판교 같은 업무 지구의 고소득 집중 현상은 지방과의 격차를 벌리고 있습니다. 울산이나 서울 강남권의 평균 소득과 지방 소도시의 평균 소득은 천지 차이입니다. 서울 강남구 평균 연봉은 구천만 원이 넘습니다. 반면 지방 소도시는 삼천만 원대에 머무릅니다. 하지만 통계는 이 모든 것을 뭉뚱그려 하나의 숫자로 제시합니다. 그래서 지방에서 성실히 일하는 청년들은 이 기사를 보고 더 큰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또한 가구 소득과 개인 소득의 혼동도 경계해야 합니다. 맞벌이가 필수가 된 시대에 가구당 소득은 높아졌을지 몰라도 개인이 느끼는 노동의 강도와 피로도는 훨씬 높아졌습니다. 부부가 각각 사천만 원씩 벌면 가구 소득은 팔천만 원입니다. 통계상으로는 평균 이상입니다. 하지만 두 사람 다 아침 일곱 시에 출근해서 저녁 일곱 시에 퇴근합니다. 집에 와서도 육아와 가사로 밤 열두 시까지 쉴 틈이 없습니다. 퇴근 후에도 육아와 가사 노동에 시달리며 쉼없는 삶을 사는 현대인들에게 통계상의 높은 숫자는 그저 신기루일 뿐입니다. 주말에도 쉬지 못합니다. 밀린 집안일, 아이 학원 픽업, 부모님 병원 모시기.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또 하나의 진실이 있습니다. 비정규직과 계약직의 문제입니다. 전체 근로자의 삼십육 퍼센트가 비정규직입니다. 이들의 평균 연봉은 이천사백만 원 수준입니다. 같은 일을 해도 정규직은 오천만 원, 비정규직은 이천오백만 원을 받습니다. 퇴직금도 없고 복지 혜택도 없습니다. 언제 계약이 종료될지 몰라 불안에 떨며 살아갑니다. 이제 우리는 이 차가운 숫자 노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평균이라는 허상에 나를 비추어 보며 스스로를 깎아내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평균 이하인 것이 아니라 통계가 현실을 왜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남들과의 비교가 아니라 어제보다 나아진 나의 오늘 그리고 내일의 안정입니다. 옆집이 얼마 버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건강하게 일하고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정부와 사회는 단순히 평균 수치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 중위소득을 올리고 소득 불평등을 해소하는 데 정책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최저임금과 최고임금의 격차를 줄이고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며 사회 안전망을 확충하는 실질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고 동일 노동 동일 임금 원칙을 확립하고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상생협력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청년들이 중소기업에서도 희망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평균 칠천사백이십오만 원이라는 숫자가 공허한 메아리가 되지 않으려면 대다수의 국민이 나도 그만큼 벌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사회 구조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영상이 끝나가는 지금 다시 한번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노동은 정당한 대우를 받고 있나요? 그리고 숫자가 아닌 여러분의 삶의 질은 안녕한가요? 아침에 눈 떠서 출근할 때 행복하신가요? 퇴근길에 보람을 느끼시나요? 주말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나요? 가족과 충분한 시간을 보내시나요? 이 질문에 대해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봐야 할 시점입니다. 통계는 거짓말을 하지 않지만 진실을 다 말하지도 않습니다. 숫자 뒤에 숨겨진 우리의 땀과 눈물, 희망과 좌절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공감이 되셨다면, 그리고 이 불편한 진실을 더 많은 사람과 나누고 싶다면 주변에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날카롭고 깊이 있는 시선으로 우리 사회의 이면을 조명하겠습니다. 오늘도 치열한 하루를 보낸 당신에게 깊은 존경과 위로를 보냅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